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있지? 있지? 눌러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간식.
주세요.
간식.
간식.
그렇지.
간식.
주세요.
주세요.
그렇지.
간다.
왜?
그럼
그럼 왜? 왜? 아빠 왜 깨워? 왜?
지옥이야 지옥. 아니면 할 수가 없다 진짜. 아.
왜? 왜 깨우는 거야, 왜?
야, 내가 진짜 어떻게든 잡으려고 했는데 진짜 못하겠다. 와, 못 잔다, 못 잔다. 와, 이거.
얘 끝까지 깨워.
와, 대박.
얘 그래가지고 여기 베개 뒤에 누워있는다니까.
야, 너 진짜 우리 구름아 짱 최고. 구름이 최고.
왜 그래, 그래.
응?
응?
최고의 알람시계 구름이. 와, 대단하다 진짜. 야,
깨워갖고 하는 짓이라고 꺼먹는 거.
뭐
<laughs> 자기 꺼먹는 거 일어나서 같이 봐줘야 돼.
구경하라는 얘기구만. 추잉 일어나서 자기 추잉 먹고 오라는 얘기.
누울까봐 저 자리에 있어. 지키고 있는 구름.
구름이 최고.
구름아, 구름아, 뭐 찾아? 치아 찾아? 없어도 또 나, 구름아. 응? 없어도 또 나. 걱정 안 해도 돼. 치아, 치아 찾고 있어. 구름아, 치아, 치아는 또 나. 구름아, 이빨 어디 갔어? 구름아, 이빨 어디 갔어? 못 찾아. 기축이 떨어져가지고. 여기 찌롱 구름, 여기 있지, 이빨 빠지는 거. 이빨은 내가 갖고 있다, 구름아. 메롱. 긴 느릿해. 구름아, 이빨 아직도 못 찾았어? 어? 이빨을 아직도 못 찾았어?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구름아, <laughs> 아무리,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이빨을? 어디가? 그쪽에 있을까봐? 여기서 흘렸는데?
뭐해 구름아 거기서? 구름아 안녕? 구름아 안녕? 이빨은 아직도 못 찾았어? 어디 두리번 두리번 찾아? 또 찾아? 이빨? 구름이의 이빨을 찾아주세요. 왜 굳이 거기서? 구름이의 이빨을 찾아주세요. 구름이는 매우 슬퍼요. 음, 구름이 슬퍼. 이빨이 없어서. 응? 이거 봐, 울, 울라 그래. 구름아. 구름이 울라 그래. 어머, 어머. 구름아. 또 나. 치아 또 날 거야. 걱정하지 않아도 돼. 구름이 꼬리 말려가지고 울려고 그래. 구름아. 슬픈 구름이.
지금 우리 여기 코를 물려.
구름아, 이거 어디 줄까? 어디에 줄까? 거기 줘? 알았어. 구름이 소고기 좋아해? 어, 소고기 좋아하면 손. 옳지. 구름이 먹어. 옳지.
도와드리죠?
네네.
네, 전화 주신 분 성함과 생년월일 여섯 자리 말씀해 주시겠어요?